일단 주식파는 전부 좌파입니다. 전라도 플러스 주사파 플러스 친중파. 이 세력들이 자신들의 계획을 실행하려고 해놓은 사전작업 중 가장 핵심은 국민연금, 즉 연기금입니다. 이를 위해 이미 국민연금공단 기금운용본부를 전라북도 전주시로 옮겨놓은 상태이고요. 이건 드루킹이 문재인과 노회찬에 접근한 이유가 국민연금이었다는 사실로 충분히 증명이 됩니다. 먼저 이 세력들의 마인드를 이해하려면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테마주는 무조건 작전주라는 것입니다. 북한이 미사일을 발사하면 대북주가 오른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주가의 가장 기초 재료인 기업 실적이나 경쟁력이 오른 것도 아닌데 말이죠. 이건 작전 세력이 테마주를 선정해놓고 이슈가 터지면 작전을 하는 것이라고 봐야 합니다. 과거 2012년 대선 때 제가 못 모르고 박근혜 테마주, 문재인 테마주 왔다 갔다 기웃거리다가 마지막에는 문재인 작전 테마주에 물려서 돈 1,000만 원 날렸던 적이 있어서 아주 잘 알죠. 그래서 제가 반문 <clears throat> 일본 불매운동 관련 주식도 다 마찬가지고요. 문재인 정부는 그 근본대로 이 작전을 국가 차원으로 하는 것일 뿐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목적은 뭐 이미 다 아시다시피 공산사회주의 낮은 단계 연방제 개헌입니다. 그러면 이 계획의 가장 큰 걸림돌이 뭐겠습니까? 1. 외국 자본, 2. 민간기업. 문재인 일당들 입장에서 외국 자본, 민간기업을 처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 우리가 생생히 목격하고 있는 것처럼 한국 경제를 박살내서 외국 자본 나가게 하고 시장의 헐값에 나온 민간기업을 연기금으로 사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어느 정도 지분이 확보되면 stewardship code로 경영권 빼앗고 결국 민간기업들 국유화하는 것이고요. 그러면 중국식 사회주의 완성. 주가가 떨어지니까 연기금으로 코스피, 코스닥 방어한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그 이면에는 민간 기업들의 지분을 확보하려는 의도가 있는 겁니다. 실제로 어제 기관 매수를 한번 보세요. 사모펀드, 연기금 등이 엄청나게 대량 매수를 했죠. 참고로 사모펀드는 좌파 자본이고요. 문재인을 위시한 이들 좌파 세력들은 한국 경제가 망하든 말든 신경 안 씁니다. 마치 작전 세력이 그 기업이 망하든 말든 신경 안 쓰는 것처럼 말이죠. 경제가 망해도 그냥 자기 재산과 권력만 불리고 지키면 돼. 경제는 지지율에 영향이 안 갈 만큼만 신경 쓴다. 딱 이 마인드예요. 최근 민주당 연구원 보고서로 우리는 그 증거를 아주 생생히 목격했습니다. 일본과 맞서야 총선 유리, 여당 싱크탱크 민주연 보고서 파문. 지금 문재인 정부가 국가 차원에서 반일 선동하고 일본에 강경하게 나오는 건 전부 자기들이 오로지 총선에서 이기기 위한 전략이고 2020년 총선에서 이겨 작년에 실패한 문재인식 공산사회주의 연방제 개헌을 하려는데 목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결과도 사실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한국 개표기는 조작이 가능하니까요. 저도 투개표기 조작설을 믿지는 않았었지만 이미 이라크에서 한국전자 개표기가 조작 가능하다는 것이 확인됐고 콩고에서는 이 한국전자투표기로 인해 유혈 사태가 발생하기까지 했습니다. 게다가 그 문제가 된 전자개표기 회사와 선관위의 유착 의혹까지 나온 상태고요. 그러니 우리는 무조건 투표는 조작이야, 응, 투표 조작은 니들 망상 이러면서 투표 조작설을 무조건 믿거나 무조건 배척하는 일 없이 가능성이 0%가 절대 아니니까 철저히 예의주시하면서 지켜봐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수많은 국민들이 여러 여론조사 업체들의 여론조사 결과를 신뢰하지 못하고 끊임없이 조작 의혹을 제기하듯이 실제 여론과 여론조사 결과가 너무 괴리가 크지 않게만 하는 거 저도 얼마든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주식시장의 작전과 똑같은 것입니다. 실제로 투표가 어떻게 이루어지든 결과는 조작하면 되니 지금처럼 이슈로 여론몰이하면 그만인 셈이죠. 어차피 메이저 여론조사 기관은 전부 문재인 세력들이 다 장악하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리얼미터부터 시작해서 한국사회 여론연구소 등 주요 여론조사 업체 관련 사람들의 성향을 보면 거의 다가 친문재인, 친민주당 성향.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좌파는 훨씬 치밀하고 악랄합니다. 경제, 민생, 성장, 외교, 이걸 왜 이들이 못하는지 아시나요? 애초에 잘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진짜 한국의 미래가 궁금하시다면 고개를 들어 중국을 보면 됩니다.
중국은 단지 중국이 아니라 주변국들과 어울려 있을 때 그 존재가 빛나는 국가입니다. 높은 산봉우리가 주변의 많은 산봉우리와 어울리면서 더 높아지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 면에서 중국몽이 중국만의 꿈이 아니라 아시아 모두, 나아가서는 전 인류와 함께 꾸는 꿈이 되길 바랍니다. 한국도 작은 나라지만 책임 있는 중견국가로서 그 꿈에 함께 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한국에서 미국, 일본 자본이 빠져나간 자리를 중국이 채우는 중인 거 아시나요? GM 군산공장 부지에 중국 자동차 기업 들어오고 포스코 대신 중국 철강 수입하고 부산에 중국 철강 기업 자본 들어오고 태양광은 한화 대신 중국 업체 쓰고 중국 알루미늄 공장 들어오고 등등. 지금 일본 불매운동이 성공해서 혹여 일본 기업들이 다 탈한국하고 그 자리에 만약 중국 기업들로 꽉꽉 채워진다고 해도 중국 기업들은 일본 기업들처럼 그 자리를 우리 한국인들로 채우지 않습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서고 나서 조선족을 중국 동포라고 미화시키면서 한국의 4배 이상 더 들였고 조선족이 한국 대학만 나오면 한국인으로 귀화할 수 있는 법안까지 발의된 상태인 거 아시죠? 한국에 들어온 중국 기업들은 한국인으로 귀화한 조선족들을 뽑지 순수 우리 한국인들 절대 안 뽑을 겁니다. 그러면 우리 토종 한국인들 취업은 폭망하고 있는데도 통계상으로는 계속 취업률이 올라가는 아주 아주 합법적인 통계 착시 효과까지 문재인 입장에서는 아주 금상첨화. 그리고 그들은 원래 조선족이지만 법적으로는 한국인이니까 지방선거, 총선, 대선에서 당연히 투표권을 행사할 것이고 안 봐도 비디오로 문재인 같은 친중 친북 의원 대통령 뽑을 것은 자명한 일입니다.
그리고 최근 서울대, 고려대 게시판에 국군이 다 했다는 글이 올라온다고 하던데 그걸 이제 아셨나요? 문재인 정부가 들어선 2017년에 이미 이 대한민국은 끝난 거였습니다. 2017년, 2018년도에 가장 이민을 많이 간 게 40대 좌파인 이유. 우리들은 몰랐던 걸 그들은 아주 잘 알아서 그런 겁니다. 지금 민주당 계열 정치인들, 아니 당장의 문재인 대통령만 봐도 알 수 있잖아요. 한국 역사상 최초로 세금 지원받는 대통령 가족이 해외 이주 생활. 이미 민주당 쪽 자녀들은 대부분 해외에 있고 돈도 다 빼돌려 놨습니다. 이 전부가 가짜뉴스 같나요? 단순히 저의 망상 같나요? 여러분이 직접 좌파가 되었다고 시나리오를 상상해보세요. 그러면 이게 단순 소설인지 그럴듯한 일인지 충분히 답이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해법은 뭐다? 문재인 탄핵, 민주당 해산, 민주당 장기 집권이 아니라 우파정당 장기 집권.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채널이 유익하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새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